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경동원 원격제어 통합 앱 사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월패드는 NHA-1025V와 NHA-1022V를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chapter.1 로그인하기입니다. 경동원 원격제어 앱을 클릭합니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가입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세대별로 모델명 및 연동 구성 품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보이는 화면 구성은 상이할 수 있습니다. chapter.2 스마트홈 뷰입니다. 스마트홈 뷰를 클릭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앱에서도 외출 설정을 클릭하여 설정이 가능합니다. 외출 설정은 움직임이 감지되면 알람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집에 사람이 없을 경우에만 설정해야 합니다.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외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외출 설정은 앱에서 가능하나 해지는 반드시 월패드에서만 가능합니다. 현재 보고 있는 화면을 녹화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이 가능합니다. 저장된 영상은 스마트폰 내부에 저장됩니다. 저장된 영상은 모니터 녹화 내역을 클릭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녹화된 전체 내역이 나타납니다. 보고자 하는 영상을 찾아 선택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녹화한 영상이 나타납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음성 보내기를 클릭하여 세대 내 월패드 현관 도어폰을 통해 음성을 송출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홈 뷰는 카메라가 달린 세대 현관, 내장 카메라, 외장 카메라 이 세 곳 중 선택하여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외장 카메라는 별도 설치가 필요하며 옵션 사항입니다. 왼쪽으로 움직여 원하는 카메라를 선택합니다.
왼쪽으로 움직여 원하는 카메라를 선택합니다. 챕터 3 방문자 영상 통화입니다. 로비폰 또는 도어폰에서 호출이 발생하면 스마트폰으로 푸시 알람이 생성됩니다. 다만 해당 알림은 반드시 외출 모드에서만 작동이 가능합니다. 알림이 발생한 후 영상 통화를 위해 확인을 클릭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상대방과 영상통화를 위해서는 음성 보내기를 클릭합니다. 현재 보고 있는 화면은 녹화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홈 뷰와 마찬가지로 녹화 영상은 스마트폰 내부에 저장됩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문을 원격으로 열어줄 수 있습니다. 문은 공동 현관기 또는 현관 도어락 모두 원격으로 문 열림이 가능합니다. 세대 내 해킹을 통한 문 열림을 방지하기 위해 호출 시 지속해서 변동되는 임시 비밀번호 4자리를 부여합니다. 부여된 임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게 되면 문 열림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챕터 4 가스밸브 제어하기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바로 가스밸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가스밸브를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세부 내역에 들어가면 화면 구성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기기를 선택하여 이름을 변경합니다. 가스 밸브를 차단합니다. 앱에서는 차단만 가능하고 해지는 월패드 또는 가스 밸브에서 직접 진행해야 합니다. 챕터 5 난방 제어하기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바로 세대 내의 모든 온도조절기 전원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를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기기를 선택하여 이름을 변경합니다. 원하는 이름으로 수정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제어하고자 하는 방을 선택하여 개별 제어도 가능합니다. 개별 제어 화면 구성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온도 조절기 1에 전원을 on, off합니다. 모드를 클릭하여 원하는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난방, 외출, 온수 세 가지 모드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내립니다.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올립니다. 설정이 모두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온도 변경 후 확인을 누르지 않으면 변경되지 않습니다. 전체 제어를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에 진입합니다. 전체 제어의 화면 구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세대 내 모든 온도 조절기의 전원을 한 번에 on off 할 수 있습니다. 개별 제어와 동일하게 모드를 클릭하여 원하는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모드 변경 시 세대 내 모든 온도 조절기가 동일하게 변동되어 적용됩니다. 챕터 6 조명 제어하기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바로 세대 내 모든 네트워크 스위치의 전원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조명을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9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기기를 선택하여 이름을 변경합니다. 조명 스위치 1의 전원을 on, off합니다. 아래의 다른 조명들도 개별적으로 on, off가 가능합니다. 챕터 7 일괄 제어하기입니다.
일괄 차단 스위치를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에 진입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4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가스 밸브를 차단합니다. 앱에서는 차단만 가능하고 해지는 월패드 또는 가스 밸브에서 직접 진행해야 합니다. 세대 내 모든 조명을 한 번에 on, off 합니다. 챕터 8 냉방 제어하기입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조절기 1에 전원을 on, off 합니다. 제어하고자 하는 방을 선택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개별 제어의 화면 구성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온도 조절기 1에 전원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 1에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내립니다. 온도 조절기 1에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올립니다. 설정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체 제어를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전체 제어의 화면 구성은 개별 제어와 마찬가지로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세대 내 모든 온도 조절기의 전원을 한 번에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세대 내 모든 온도 조절기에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내립니다. 세대 내 모든 온도 조절기에 설정하고자 하는 온도를 올립니다. 설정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챕터 9 환기 제어하기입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환기 조절기의 전원을 on, off 합니다. 모드 선택을 클릭하여 원하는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환기의 경우 일반, 취침, 전열, 자동, 절약 등 총 5가지 모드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상세 정보를 클릭합니다. 상세 정보에는 히터 상태, 팬 상태, 필터 상태 등 현재의 환기 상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기의 바람 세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풍, 약풍, 강풍 총 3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설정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챕터 10 청정환기 제어하기입니다. 청정환기 제어는 월패드가 NHA-1025V 모델이 설치된 현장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외부 공기질 측정을 위해 주소를 변경합니다. 설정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단부의 제어를 위한 화면 구성은 크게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청정 환기에서 원하는 모드를 선택합니다. 환기, 요리, 터보 운전, 절전, 숙면 등 선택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바람 세기를 선택합니다. 자동과 1단에서 3단까지 총 4가지 모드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약 설정을 클릭하여 설정한 시간에 종료될 수 있도록 설정도 가능합니다. 설정이 완료된 후에는 반드시 확인을 눌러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숙면 설정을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설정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하단부의 스마트 알림은 설정 기준에 따라 발생한 알림 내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의 생활 리포트는 실내, 실외 공기질을 일, 주, 월 단위별로 상태 변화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청정을 클릭하여 세부 내역 설정도 가능합니다. 실내 청정도 기 살펴본 청정 환기와 모드만 일부 상이할 뿐 제어 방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챕터 11 사용자 정의입니다.
세대 내 접점을 활용한 기기들, 예를 들어 단독주택의 차고문 또는 외부 펌프 등 다양한 부분에 연결하여 접점 형태로 온오프 제어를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화면 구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오른쪽 상단 부분을 클릭하여 닉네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즉 접점 출력을 내보내 연결할 제품을 on, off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 12 방범 제어입니다. 방범 제어의 경우 앞서 살펴본 제어 부분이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는 것과는 달리 세대 내 연결한 방범 기기들로부터 움직임이 감지되면 알람이 발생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